안녕하세요. 함께 공부하는 여자들의 산수 시간입니다. 자, 어제는 백로였다고 하는데요. 자, 이슬점이 생기기 시작하는 시기라고 합니다. 자, 나뭇잎이나 풀잎 이런 것에 이제 밤 기온이 내려가면서 이슬이 맺히기 시작한다는데요. 그리고 이제 완전히 가을인 것 같죠? 하늘은 많이 높고 아침 저녁에 많이 시원해졌으니까, 자, 이런 날씨일수록 많이 즐겨야 될 것 같아요. 지난 여름 너무 무더워서 힘들었기 때문에 좀 시원한 가을을 많이 즐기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5단, 6단, 7단, 9단을 하고요. 그 다음에 덧셈과 뺄셈을 할 건데요. 뺄셈은 두 자릿수 빼기 한 자릿수를 할 거예요. 두 자릿수 빼기 한 자릿수. 자, 그리고 덧셈은 한 자릿수 빼기, 더하기 한 자릿수. 자, 이렇게 할 거예요. 자, 덧셈은 한 자릿수 더하기 한 자릿수, 뺄셈은 두 자릿수 빼기 한 자릿수. 그리고 곱셈은 5단, 6단, 7단 이렇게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5단, 6단, 7단 같이 외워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5단. 5, 1은 5, 5, 2, 10, 5, 3, 15, 5, 4, 20, 5, 25, 5, 6, 30, 5, 7, 35, 5, 8, 40, 5, 9, 45. 6, 1은 6, 6, 2, 12, 6, 3, 18, 6, 4, 24, 6, 5, 30, 6, 6, 36, 6, 7, 42, 6, 8, 48, 6, 9, 54. 자, 7단. 7, 1은 7, 7, 2, 14, 7, 3, 21, 7, 4, 28, 7, 5, 35, 7, 6, 42, 7, 7, 49, 7, 8, 56, 7, 9, 63. 자, 지금 5단과 6단, 7단을 함께 읽었는데요.
자, 이번에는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5단. 자, 5, 1은 5, 5, 2, 10, 5, 3, 15, 5, 4, 20, 5, 25, 5, 6, 30, 5, 7, 35, 5, 8, 40, 5, 9, 45. 자, 이번에는 6단을 해볼게요. 자, 함께 외우면서 해볼게요. 자, 다 같이 외워주세요. 6, 1은 6, 6, 2, 12, 6, 3, 18, 6, 4, 24, 6, 5, 30, 6, 6, 36, 6, 7, 42, 6, 8, 48, 6, 9, 54. 자, 이번에는 7단을 해볼게요. 자, 7단도 함께 읽으면서 합니다. 7, 1은 7, 7, 2, 14, 7, 3, 21, 7, 4, 28, 7, 5, 35, 7, 6, 42, 7, 7, 49, 7, 8, 56, 7, 9, 63. 자, 이렇게 7단까지 외웠습니다. 자, 그 다음 덧셈과 뺄셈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덧셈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5에서 1을 더하면, 자, 6이 되죠. 다시 색깔 바꿀게요. 5에서 6을 더하면 6, 6에서 7을 더하면, 자, 잠시만요. 5에서 2를 더하면 7이 나오죠. 자, 5에서 3을 더하면 8, 5에서 4를 더하면 9, 5에서 5를 더하면 10. 자, 그 다음 5에서 6을 더하면 11, 5에서 7을 더하면 12, 5에서 8을 더하면 13. 자, 조금 올릴게요. 5에서 9를 더하면 14가 나오죠. 자, 이번에는 자, 옆에 역칸으로 옮겨갈게요. 자, 6에서 1을 더하면 7, 6에서 2를 더하면 8, 6에서 3을 더하면 9가 나오죠. 자, 그리고 6에서 4를 더하면 10. 자, 7에서 4를 더해볼게요. 7에서 4를 더하면 11 나왔죠. 자, 6에서 5를 더하면 11. 자, 11에서 5를 더하면 12가 나오죠. 자, 그럼 다시 이쪽으로 올게요. 6에서 6을 더하면 12. 자, 6에서 7을 더하면 13. 6에서 8을 더하면 14. 6에서 9를 더하면 15. 자, 옆 칸으로 갈게요. 아까 제가 옆에 이렇게 사이로 셌는데요. 자, 같은 수와, 자, 여기는 더하는 수가 조금 틀리죠. 그래도, 자, 그래서 같이 더했는데, 자, 답의 차가 있어요. 자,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7에서 1을 더하면 8, 7에서 2를 더하면 9, 7에서 3을 더하면 10. 자, 7에서 4를 더했더니 11, 7에서 5를 더하면 12, 7에서 6을 더하면 13. 자, 7에서 7을 더하면 14, 7에서 8을 더하면 15, 7에서 9를 더하면 16이 나옵니다. 자, 이번에는 빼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빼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빼기. 자, 먼저, 자, 13에서 1을 빼는데, 자, 10은, 자, 여태까지는 그냥 암산으로 그냥 1의 자릿수에서 그대로 뺐는데요. 이게 두 자릿수가 되어 있어요. 자, 두 자릿수가 있어서, 자, 자, 1 항상 우리 계산을 할 때, 자, 10의 자리, 1의 자리가 있는데요. 오른쪽은 1의 자리수예요. 그래서 여기 1의 자리수에서 더하거나 빼기를 먼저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3에서 1을 빼면 2가 되죠. 오른쪽에 쓰시면 됩니다. 2. 그리고 여기 10원 그대로 앞에다 써줍니다. 그래서 12가 되고요. 자, 그리고 3에서 2를 또 빼면 1이 되죠. 그리고 여기 앞에 10원 그대로 앞에다 써줘요. 그래서 11이 됩니다. 자, 3에서 3 빼면 0이죠. 10원 그대로 있고요. 자, 요 3에서 4를 뺄 수가 없어요. 그죠? 그럼 요 3은 반대로 가만히 놔두고 여기 1은 10이 됩니다. 이 1은 10을 나타내는데 이 10에서 4를 빼고 3을 더하면 되죠. 자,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10에서 4를 빼면 7, 7에서 3을 더하면, 10에서 4를 빼면 6, 6에서 3을 더하면 9. 자, 요 3에서 5 뺄 수 없어서 10에서 5를 빼는 거죠. 자, 10에서 5 빼면 5, 5에서 3을 더하면 8. 자, 이번에 여기 3을 놔둘 거예요. 여기 이 자리에서는 1의 자리의 수는 여기서 뺄 수가 없어요. 자, 이 빼는 수가 너무 커서 여기 1의 자리 수는 가만히 놔두고 10에서 빼야 된다 그랬죠. 자, 10에서 6을 빼면 4, 4에서 3 더하면 7, 10에서 7 빼면 3, 3에서 3 더하면 6, 10에서 8 빼면 2, 2에다가 3을 더하면 5, 9에서 10 빼면 1, 1 남았어요. 1에다 3 더하면 4. 자, 여기도 자, 1의 자리에서 4를 빼면 3, 10의 자리는 그대로 내려오고요. 자, 1의 자리에서 4에서 2 빼면 2, 10원 그대로 옵니다. 자, 1의 자리수 빼면 1, 10의 자리수 그대로 오고요. 1의 자리수 빼면, 자, 4에서 4 빼면 0이죠. 그리고 10의 자리수 1 그대로 옵니다. 자, 이번에는 1의 자리수에서 1의 자리수를 뺄 수가 없어요. 왜? 더 작기 때문에. 자, 그래서 10의 자리수에서 빼주라 그랬어요. 자, 10에서 5를 빼면 5, 그리고 4를 더하면 9. 또 10에서 6 빼면 4, 그리고 4를 더하면 8. 10에서 7 빼면 3, 3에서 4 더하면 7. 10에서 8 빼면 2, 2에다가 4를 더하면 6. 10에서 9 빼면 1, 1에서 4를 더하면 5. 자, 여기 마지막 칸으로 넘어갈게요. 자, 1의 자리수 뺄 수 있죠, 여기는.
자, 1의 자릿수 빼면 5에서 1 빼면 4, 10의 자릿수 그대로, 1의 자릿수 빼면 3, 그대로 10은 그대로, 1의 자릿수 여기 빼면 2 나오죠. 10의 자릿수 그대로 10 들어오고요. 자, 5에서 4 빼면 1, 그리고 10의 자릿수 그대로. 자, 1의 자릿수 5에서 5 빼면 0, 10의 자릿수 그대로 내려오고요. 자, 여기 5, 5, 5, 5, 여기서 자, 6, 7, 8, 9 빼줘야 됩니다. 자, 1의 자릿수 너무 작아서 못 빼죠. 자, 10의 자릿수 6을 빼면 4, 4에서 5 더하면 9. 자, 10의 자리에서 7을 더하고, 10의 자리에서 7을 빼고 5를 더하면 되죠. 그러면 빼면 3, 3에서 5 더하면 8. 10의 자리에서 8 빼면 2, 2에서 5 더하면 7. 10의 자리에서 9 빼면 1, 1에서 5 더하면 6. 자, 오늘 빌려와서 받아내림과 자, 받아내림을 지금 우리 했는데요. 다음 시간에도 다시 받아내림 세로셈 다시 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공부하는 여자들 수고하셨습니다.